어떤 놈이 나무위키 프로필 키 백사십구 점 구로 수정해놨는데.
구라치지 마. 진짜? 그리고 키가 영 점 일 센티미터가 줄어서 지금 좀 슬프거든요? 키가 줄었어요. 키가, 키가 줄었어요. 사실 난 좀 턱을 더 높게 올려서 더 크게 재려고 꼼수도 부렸는데.
잠을 제대로 안 자니까 키도 주는구나.
키. 어차피 작은데 영 점 일 센티미터.
아! 지랄하지 마! 아, 이게 뭐야! 차라리 백오십하고 여기에 객주 달아줘야지! 이게 백오십하고 차라리 객주 달아줘, 객주.
어 크크크 쩡구련 크크.
빨리! 객주 달아줘, 이거 빨리!
와, 타비 키가 단돈 백사십구.
각주인 거 알아요!
왜 우리한테 그래?
빨리 객주 달아달라고요!
알고 있으면 좋아해.
타비는 백사십 대라 공중화장실에서 손 씻을 때 어린이용 세면대 쓰겠구나.
그거 아니거든요? 그거 저한테 작거든요?
타비야, 내가 꿀팁 하나 준다. 믹스 있는 상자 하나씩 들고 다니면 곤란한 일 없.
높이가 낮거든요? 나 이제 자러 갈래. 안녕! 사랑해요.
고생했어, 푹 쉬어라.
사실, 사실 미워요. 키로 널린 너네들 다 저주할 거야.
고생했어. 빨리 자야.
키 개 작아져라.
키 크지 쉬러 가렴.
나보다 더 작아져라.